현대사회에서 대기오염은 사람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국민의 안전과 생활 수준 향상을 위해 환경 정책을 강화하고 있지만, 기업들은 기존의 SCR, SNCR 시스템의 기술적 한계와 경제적, 공간적 제약으로 환경 설비 개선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마이크로원이 SCR과 SNCR 시스템의 장점을 결합하고 단점을 보완한 혁신적인 솔루션 PTFE membrane 촉매 필터를 개발하였습니다. PTFE membrane 촉매 필터는 SCR 촉매를 독자적인 기술로 PTFE 부직포 내에 코팅하고 표면에 PTFE membrane을 부착하여 제작하였으며, 배기가스 내 분진과 질소 산화물을 동시에 저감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고효율 필터입니다. 필터백 형태로 제작되어 기존의 bag 필터 집진기에 customizing하여 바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낮은 설치비와 효율적인 운영비로 기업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여줍니다. 높은 효율의 분진 제거 및 탈질 효과를 제공하면서도 대기오염 방지시설, 대기오염 배출시설, 소각로, 시멘트 산업, 철강산업, 정유, 화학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고기능 필터입니다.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PTFE membrane 촉매 필터를 통해 기업들은 환경 설비를 손쉽게 강화하고 대기오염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원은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환경 전문 기업으로는 최초로 녹색기술 부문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지속적인 기술력 강화와 품질 향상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합 환경기업으로 거듭나겠습니다. 환경과 미래를 생각하는 기업, 주식회사 마이크로원.